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챔스 이강인 선수도 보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가지고 진화하고 이제 보내주려고 합니다. 오진이 이제 팔립니다. 예약된 매물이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너무 오반데, 이거 세 칸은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세 칸이니까 지금 127 구하면 될 것 같죠? 127. 보니까 오진이 팔리긴 하더라고요, 저게 150억으로. 아, 근데 이거 진화를 하면은 이게 뭐 본전은 찾을 수 있나 이거? 뭐 10억짜리 있으면은 그거 살 텐데 없으면은 그냥 20억짜리 사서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샀고요. 어, 뭐야, 나 아까 27억에서 또 저거 상한으로 또 된 거야 저거? 자, 그래, 이 정도면 붙는다. 나이스. 이제 깔끔하게 팔겠습니다. 챔스코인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최대 오버롤도 다 올랐고 127까지 올랐죠. 어쨌든 이제 팔겠습니다. 이래저래 좀 고생이 많긴 했는데 하한가에 그냥 팔고 나머지 선수들도 뭐 팔 수 있으면 팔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팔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150억이면은 뭐 진화한 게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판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